안녕하세요. 진격의 아재입니다. 손자병법에 지피지기 백전불태라는 말이 있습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로움이 없다. 제가 공사의 본고사를 준비하다가 본 국어 자습서에서 봤습니다. 잉?
전대 지휘부가 진입하고 있습니다.
백전백승 아니었나? 그래서 자연스럽게 외우게 됐습니다. 그것도 한문으로. 시간이 흘러 공사 시험장 일 교시 국어시험 마지막 문제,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로움이 없다 라는 한자 성어를 한문으로 쓰시오.
일대대의 상징인 청룡은 동쪽을 지키는 사신이며 커다랗게 부릅뜬 눈과 입에서 뿜는 화염은 높은 기상을 의미합니다.
헐. 지피지기 백전불태. 이거 저만 맞았답니다.
지금 진입하는 제대는 일, 이 중대로 구성된 칠 제대입니다.
지금의 제가 있었던 것이 이 문제의 행운 때문은 아닌지. 오늘의 야부리, 아니 오늘의 스몰 토크였습니다.
일 중대는 기본과 원칙, 신뢰와 소통을 모토로 하고 있으며 하늘의 무적 용사 창강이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공군의 화력이 막강합니다. 그러나 그 화력을 쓸 수 있는 바탕은 바로 아이에스알에 의한 지피지기, 정찰 전력이 바탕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중대는 한마음 한뜻으로 최고의 열정을 지향하며 화합을 중시하는 한마음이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비 오십이와 더불어 아직까지도 혹사되고 있는 U-2 이야기입니다. 저도 처음 봅니다. 이 U-2가 베일에 가려져 있었거든요. 자, 시작합니다. 저압실? 아, 비행전 저압실 체크를 하는구나.
So last night had uh, steak mix about seventeen thirty.
건강 체크도 하고
Uh, this morning was a bagel.
우주복 수준의 비행 슈트를 입네요. 두꺼워서 혼자 못 입고 장구만 병사들이 도와줍니다. 그 위에 하네스까지 깔맞춤. 이것은 장구를 다 착용하고 내부의 공기를 제거하기 위해 석션, 즉 부피를 줄이기 위해서 공기를 빼내는 것 같습니다. 이거 거의 우주인 수준인데요. 마이크 테스트도 하고 바이저는 두 개고요. 아무래도 조종복이 우주복 수준이라 행동이 자유롭지 못합니다. 화장실 물어보려 하셨죠? 물어보지 마세요.
지금 조종사들끼리 수신호, 대대별로 그런 수신호가 있습니다. 탑승해서 장구를 착용합니다. 카펫이 상당히 좁죠? 비행 동안 힘들겠습니다. 날개가 길어 날개 쪽에 보조 랜딩 기어 보이시죠? 이륙하면서 보조 랜딩 기어는 버리고 뜹니다. 그럼 착륙할 때는 어떻게 하려고 그러죠? 금세 사뿐히 이륙하는 U2. 오산에서 U2 뜰 때 보면 소리가 엄청 큽니다. 칠만 피트까지 상승하려면 오래 걸리겠습니다. 그럼 올라가면서 스몰 토크 좀 더 할까요? 이 거의 우주선과 같은 조종복 맞습니다. U2가 칠만 피트에서 임무를 한다면 이 항공기의 여압 능력은 이 칠만 피트를 다 커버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한 삼만 피트 정도까지는 커버한다면 나머지 사만 피트에 해당하는 여압을 조종사가 버텨야 하는데, 이 상태에서 장시간 비행을 하면 조종사에게 엄청난 육체적 무리를 주게 됩니다. 여객기는 여압이 백 퍼센트 다 됩니다. 그래도 비행기 타면 피곤하죠. 그건 소음하고 떨림 때문입니다. 여압 때문이 아니에요. 근데 U2 몸체 보셨죠? 이게 날렵하고 작아요. 내부와 외부의 여압을 막아주려면 이 우주선처럼 콜롬비아하고 같이 보셨죠? 커야 됩니다. 항공기가 두툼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조종복으로 나머지 여압을 견뎌야 하는 것이죠. 전투기 조종사들은 그냥 비행복으로도 비행을 가능한데 U2는 장시간 저압에 노출되어 하기 때문에 조종복이 그래서 우주복 수준인 것 같습니다.
계기들은 디지털로 다 업그레이드 되었고요. Cockpit 내부를 한번 볼까요? 공간이 없다 보니 캐노피 위에 붙어 있는 것은 아, 계기 접근 절차가 붙어 있네요. 날씨가 안 좋을 때 기지로 귀환할 때 적용하는 아마 TACAN 접근 절차인 것 같습니다. Tactical Navigation 뭐 접근 절차 그런 게 있어요. 우측 백미러에 있는 것은 portable 지피에스 장비로 보입니다. 이 옛날에 지피에스가 나타나기 전에 생산된 기체이다 보니 지피에스를 별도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벌써 고도는 삼만 피트 이상 꽤 올라갔는데요. 저도 이 높이 한 사만 피트 이상까지는 저도 올라가 보진 못했습니다. 전투기들이 올라가서 임무하는 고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U-2 요격이 어려운 것입니다. 지대공 미사일이면 뭐 한 에스에이 파이브 정도가 요격이 가능할 텐데 기본적으로 공대공, 지대공 위협 밖의 고도에서 임무를 합니다. U-2가. 그래서 오래 가는 것이죠. 위협이 안 돼요. 긴 날개 이점으로 장시간 채공이 가능하고 활공 능력이 탁월한 U-2 정찰기는 신호정보, SIGINT, 통신정보, COMINT 이 정보를 수집하고 이를 데이터 링크를 통해 실시간 전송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레이더, 합성 개구경 레이더, 뭐 사레이다라고도 하는데 낮이나 밤이나 구름이 있든지 없든지 지상의 목표, 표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하고 스몰 토크도 하고 그래도 올라갑니다. 계속 올라갑니다. 빨리 올라갈 수도 있는데 천천히 가는 이유는 연료를 아끼기 위해서입니다. 연료를 아껴야 올라가서 오래 채공하면서 정찰 비행을 오래 할 수 있겠죠. 그래도 이 U-2 정찰 장비에 관련해서는 오픈이 안 될 겁니다. 그 점은 양해해 주세요. 왜냐면 정찰기거든요. 물어보셔도 저도 모른다고 할 겁니다. 개념만 알죠. 잠시 보면 U-2가 찍은 사진들 보이시죠? 지상에서 따로 분석 과정을 거칩니다. 아까 말씀드린 임무에서 확보한 영상, 신호, 통신 이런 데이터가 링크를 통해서 실시간 전달돼서 바로 분석되기도 하는데 나중에 이렇게 사진같이 착륙 후에 다운받아서 판독도 합니다. 이런 정보들이 모여서 나중에 작전을 할 때 판단 요소가 되는 것이죠. 칠만 피트 상공에서의 이 view, 경치가 장관입니다. 칠만 피트까지 올라가는 이유, 더 높이 뜨면 더 멀리 볼 수 있죠. 개념입니다.
임무가 끝나고 착륙하는 U-2. 이 U-2가 유명해진 장면은 동체에 있는 landing gear로만 landing하는 장면입니다. 옛날에는 그 옆에 있는 승용차들 속도를 맞춰서 뭐 받쳐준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그 영상은 제가 어디서도 확인할 수 없어서 그거 아마 야부리였던 것 같습니다. 미군이 했던 야부리. 날개 쪽에 landing gear가 없, 없죠. 어, 기우뚱, 기, 어, 어, 날개 닿겠다 이거. 속도를 거의 다 줄였는데, 줄이면 이제 기우뚱에서 날개가 땅에 닿을 수 있는데 정비사들이 날개가 땅에 안 닿게 잡고 있죠. 기다리고 있다가 이렇게 해서 보호를 하네요. Landing gear 다시 보조 landing gear 끼우고 영차, 영차 다시 택시합니다. 한번 개념을 잘 잡아 만든 항공기는 세대가 지나가도 그 능력을 입증받아 지금까지도 혹사당합니다. 신기술을 적용해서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계속 혹사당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차세대 전투기를 만들고 있죠. 좋다 안 좋다 벌써부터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전투기 아직 개발 안 됐습니다. 제 바람은 개념을 잘 잡고 잘 수정을 해서 나중까지 업그레이드 하면서 대한민국의 영공을 지키는 그런 걸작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진격의 아재가 차세대 전투기에 대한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곧 따끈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속되는 장마에 짜증이 많으시리라 생각됩니다. 그러나 장마는 곧 끝이 나겠죠. 폭염이 다가오면 또 짜증나죠. 농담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진격했습니다. 여러분 건강에 주의하세요. 안녕.